그래서 뭐 일단 첫 번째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시작을 조금 늦게 했기 때문에 네가 조금 얼만큼 열심히 하느냐에 결국 성적이 갈리거든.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 지금 당장 중간고사 성적은 선생님 생각에는 네가 아는 거 안 틀리는 거에 달리지 않았나. <laughs> 내 생각은 지금 어? 단순 실수 안 하는 거에 달리지 않았나. 왜냐면은 보편적으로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같은 경우는 난이도 자체는 크게 안 높아. 그 파트에서 애들이 몰라서 틀려오는 문제는 캐봐야 한 문제. 그 한 문제가 보편적으로는 선생님들이 뭐 전교에 일 등급, 이 등급 가르려고 내는 문제다 보니까 그 문제까지 다 맞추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 물론 이제 매천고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조금 최근에 오락가락 좀 했거든. 졸업한 고삼 애들은 삼 년 내도록 시험이 어려웠어. 지금 고삼 올라가는 애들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는 좀 너무 쉬웠고 이 학년 때는 좀 쏘쏘했고 이 학년 난이도가 좀 평난이도였거든. 근데 이 학년 난이도도 과목마다 조금씩 달랐어가지고 지금 고이 올라가는 애들 같은 경우는 작년 시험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뭐 선생님 생각에는 쏘쏘했다. 이 학기 때는 조금 난이도가 있었는데 이게 난이도가 있어서 있다기보다는 너네가 싫어하는 문제를 많이 냈지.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 그러다 보니까 난이도가 높아진 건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걔네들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는 쏘쏘하게 잘 쳤단 말이지. 거꾸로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미리 얘기해 둡니다. 일 학기 성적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확률로 네가 아는 걸 몇 개 틀렸느냐에 따라서 네 등급이 갈라질 거야. 그래서 아는 걸 한 개도 안, 틀, 안 틀리면 일 등급이 나올 거고 아는 걸 한 개 틀리면 이 등급이 나올 거고 이런 식으로 갈리기 때문에 왜? 난이도도 그렇게 안 높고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도 안 나오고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 나오면 어디서 나오냐면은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그 선생님이 처음에 그 시간 할 때 얘기했던 그 파트, 그 파트에서 나오는데 거기서 비비 틀어서 낸 문제는 전교에 몇 명 못 맞춰. 물론 너는 시간적 여유가 되면 선생님이 그까지 해서 보낼 거긴 한데 그 시간적 여유가 이제 여기서부터가 두 번째 얘기지. 어디서 나오냐면 네가 얼마나 빨리 베이직센을 내다 버리고 마플을 빨리 들어가고 마플 어려운 문제를 나한테 많이 가지고 오느냐 에서 갈릴 거야. 알겠지? 그럼 전에도 얘기했지만 베이직센을 하는 거는 단지 또 그렇잖아. 뭐 새로운 학원 왔는데 선생님도 낯선 사람인데 갑자기 처음부터 어려운 거 해라 그러고면 스트레스가 이중 삼중으로 들어가니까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서 선생님은. 그래서 조금 적응하는 동안은 어쨌든 쉬운 문제 풀면은 그래도 뭐 숙제하는데 부담도 좀 적고 그래서 하고 있는 거지. 요만큼 해도 된다는 <laughs> 얘기가 아니야. 알겠지? 그래요. 자, 오늘은 이 차 방정식 할 거고요. 이 차 방정식 파트는 아시다시피 뭐 없어요. 진짜 쉬워요. 뭐 너희들이 알고 있는 이 차 방정식, 그런 단순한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이 차 방정식에 단지 한 스푼만 얹었어. 뭘 얹었냐면 복소수 i를 얹었다. 뭐, 자, 방정식 기본부터 들어가 볼게요. 아이씨, 뭐 마음에 드는 문제가 없네. 중삼 애들 거, 중삼 거 갖고 올까? 베이직쎈 문제가 너무 쉬워가지고 좀 그래? 아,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다 치자. 물론 이거보다 더 쉽게 는 영 꼴로 나와 있는 친구도 있겠지만 그거 너무 쉬워가지고 선생님이 일단 다른 걸로 고른 건데 얘도 좀 쉬울 수도 있어. 일단 넘겨봐야 알겠지만은. 어쨌든 첫 번째 이 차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 차인 방정식을 이 차 방정식이라지. 방정식은 뭐예요? 는이 있는 친구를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 차 방정식이다. 이 차 방정식을 푼다. 뭘 구하겠다는 얘기지? 이건 뭐라 그러지? 뭐? 해. 근. 보통 애들이 이렇게 사소하게 넘길 수 있는 게 사실은 개념이야. 아니 선생님 그 수학인데 단어가 뭐가 중요해요? 그럼 인터넷에 애들이 뭐, 아, 이게 대한민국 학교 문제라면서 그 한글이 뭐가 중요하냐면서. 근데 그 한글이 잡혀야 개념이 잡히는 거거든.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 한글을 중요시 여기는 거야. 한글 자체야 뭐 알바야 뭐 해든 근이든 뭐 해면 어떻고 하면 어떻고 허면 어때. 근데 그걸 정리하면서 너네가 개념이 잡히는 거기 때문에. 이 x가 얼마냐? 즉 여기 넣어서 이 는이라는 등호가 성립하게 해주는 x가 누군지 구하는 걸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라고 그러지? 그럼 방정식 어떻게 풀어? 뭐 일단 정리를 해야 되겠지.
는 영이 될 수 있게 이쪽으로 다 넘겨야 되겠지? 아, 다행이네. 아, 안 다행이네. 마음에 안 드네. 만약에 공통인수가 있다면 공통인수도 끄집어내야 되겠지. 그리고 나서 우리가 보통 인수분해를 한단 말이야. 그지? 인수분해 할 때도 마찬가지. 첫 번째, 완전 제곱식 되나 먼저 보고. 두 번째, 합차되나 보고. 안 되면 이제 인수분해를 하세요. 뭐 이런 얘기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내 계산 잘못한 건 아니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대답을 하려다가 말아.
음,
근의 공식도 사실은 원리 기억하나요?
음.
요거 하나 추가된 거야. 고등학교 때는. 중학교 때는 안에 마이너스가 없었지? 뭐라 해야 돼? 이렇게 들어가겠지. 근의 공식은 원래는 완전 제곱식 꼴로 바꾼 다음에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어내는 게 원리입니다. 근데 뭐 알빵교 애들 그냥 여기서 때려박지, 그지? 그래서 x는 이에이분의 여기서 이제 반근의 공식 쓰나요? 아, 써요? 어, 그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개별 개취야. 나는 반근의 공식 잘 안 쓰는 편이라 가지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요 차이야. 고등학교 거는.
약분하면 나오겠지. 똑같이 나오지. 고등학교는 단지 i가 있, 있다. 이제 더 이상 i가 없는 걸로 안 친다. i 써서 해라. 라는 게 고등학교 이 차 방정식의 다른 점입니다. 다른 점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개념 이십칠 여기 전체에 나오는 거. 뭐 중학교 거랑 한 개도 다른 게 없습니다. i가 있나 없나만 달라요. 두 번째 이십팔 번 이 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 근의 판별할 때 쓰는 거를 뭐라 불렀어요? 중학교 때?
한
어, 판별식. 방근의 공식 쓰면은 뭐 이거 쓰기도 하죠, 그지? 어. 그래서 판별식 D는
응?
판별식 D는
이제 마이너스 사이씨.
어. 이거 뭐 어쨌는 거야? 판별식이? 판별식 어디서 쓰는 건데?
응.
그러니까 판별해봐봐. 어떻게 판별할 건데? 그거를 내 입 밖으로, 어? 내 입 밖으로 이렇게 꺼내는 과정이 개념을 좀 정확하게 잡는 과정. 알겠지? 판별식 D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그 판별식에 대한 내용을 줄줄줄줄 설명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선생님은 질문을 이렇게 애매한 질문을 많이 합니다. 뭔데? 역시나 별표 쳤을 때도 뭘 모르는데? 라고 묻는다 그랬지. 아는 걸 정확하게 정리할 수 있고 그걸 입 밖으로 꺼낼 수 있고, 모르는 것도 마찬가지. 어디까지는 내가 아는지, 그래서 어느 부분을 모르는지 설명할 수 있는 것. 그게 개념을 정확하게 잡아나가는 과정이지. 판별식 뭐 다 알아. 애들 뭐 시키면 계산은 다 하지. 뭐 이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해가 몇 개?
두 개,
어, 판별식 D가 영이면 해가 몇 개?
한 개,
다른 말로 뭐라 그러지? 중근. 맞죠? 영보다 작으면?
영, 없어.
네, 뭐라고요? 없다. 이거. 고등학교 건 다른 게 이거 하나야. 이때까지는 우리가 이걸 해가 없다 그랬거든. 이제는 뭐라 부르냐? 허근 두 개 라고 얘기하는 게 차이점이야. 참고로 저 친구 어디서 왔어? 여기서 왔잖아. 해가 분명히 이렇게 나올 건데 요 안에 있는 친구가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는 음수가 되면 안 된다고 배웠잖아. 그래서 양수면은 뭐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뭐 이렇게 된다 치고, 그럼 양수면은 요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요 안에 있는 친구가 영이면 이게 영이니까 요거 한 개밖에 안 나오는 거지. 음수면 루트 안에 있는 친구가 어떻게 음수야? 이씨, 그런 거 없지? 해서 해가 없다라고 배운 건데, 근데 우리가 루트 i라는 친구 허수 단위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는 뭐라고 부른다? 허근 두 개라고 부르겠다. 그래서 그게 달라진 게 이십팔, 이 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 파트입니다. 그래서 이 파트에서는 문제를 좀 잘 읽으셔야 돼. 뭐? 문제에 따라서 실근으로 한정하는 문제가 있고 그냥 근을 판별하는 문제가 있거든. 실근으로 한정해버리면은 영보다 작으면 안 되겠지. 그지? 그런 거. 혹은 뭐 실근을 가지도록 이러면은 이거랑 이거 둘 다 되는 거죠. 그런 거는 말장난에 속지 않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 또 칠십육 페이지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근과 계수와의 관계 기억나요? 기억나요? 안 나요? 마찬가지. 모든 거는 어디에서 오냐면 인수분해에서 옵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요 친구로 인수분해하면 분명히 이렇게 나올 거거든. 이렇게 나와야 근이 알파랑 베타 이렇게 두 개 나올 거야. 그지? 라고 했을 때 이걸 역으로 전개를 해보니까 얘가 얘고 얘가 아이 뭐야 얘가 얘들아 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지. 이런 단어를 생각해가면서 공부를 하는 거가 중요하지. 거기 사실 내용이 다 들어있거든. 뭐 이 근들과 이 계수와의 관계가 어떠냐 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친구 이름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잖아. 그지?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씁니다. 하나도 다른 거 없어요. 차이점은 i가 있냐 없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 이 차 방정식의 작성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삼십일 선생님이 복소수 처음 얘기할 때 얘기했던 켤레근이라는 친구가 이제 나오는 거지. 뭐 이런 친구 근의 공식에 때려박으니까 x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나오더라. 즉, 뭐?
이 친구랑 이 친구 이렇게 두 개인 거거든? 이 차 방정식은 죽었다 깨나 뭐 완전제곱식이든 뭐든 그거든 저거든 간에 어쨌든 여기 때려 박으면 다 나와. 단 인수분해 되는 건 인수분해가 쉬우니까 보통 인수분해를 구하는 거지. 그지? 무슨 친구든지 간에 여기 때려 박으면 다 나오거든? 그래서 나온 친구가 하나가 이 플러스 뭐 루트 이아이래. 그러면 이 근의 구조상 반드시 다른 한 근은 이 친구가 될 수밖에 없다 라는 게 이 켤레근의 원리다. 그지? 그거 다예요. 뭐 파트 자체가 이 차 방정식 파트는 뭐 내용이 그렇게 어, 크게 어려운 파트는 아니라서. 물론 파트는 안 어렵지. 근데 뭐 마풀 가면 뒤에 유형 이상한 비비 틀었는 거 보면은 보면은 좀 거지 같긴 하지. 어. 그런데 기본적인 내용은 사실상 요게 답니다. 그래서 음, 최대한 좀 빨리 풀고 어, 빨리 마풀을 풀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지? 그래서 지금부터 가능하면은 요 A스텝은 너무 쉬운 거니까 수업 시간에 A스텝은 다 풀고 가고 숙제로는 B스텝이랑 마풀을 할 수 있게 음. 시작 한번 해보세요. 막히는 게 아마 없겠지만 혹시 있으면은 선생님이랑 있을 때 찍.